안녕하십니까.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 박영신 인사드립니다.
맑은 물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네잎클로버 한입 두입. 혹시 여러분들 이 노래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와, 감사합니다. 저는 이 동요 네잎클로버의 작곡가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노래로 저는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아왔던 것 같아요. 어, 어렸을 때부터 동요의 아름다운 선율과 가사를 통해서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왔던 저는 이제 작곡을 통해서 세상에 어, 희망과 사랑을 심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악의 힘이 얼마나 강력하다는 것을 알기에 이제 저는 어, 저의 큰 비전과 꿈으로 자라나는 아이들과 어, 어린이와 또 청소년을 위해서 음악 재단을 만드는 것을 비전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 꿈이 실현되는데 애터미가 큰 역할을 할 것이라 확신합니다. 제가 어, 노래를 만들어서 발표하면 그 노래를 불러줄 때마다 저작권 소득이 발생을 합니다. 어, 그런데 애터미도 이와 같아요. 회사의 좋은 상품을 소비자에게 전달했을 때 그 소비자가 그 제품을 구매하고 소개한 저희들에게 소득이 쌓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시스템 소득을 평소에도 좋아했고 또 매력을 느꼈는데 그때 어느 날 갑자기 저에게 운명처럼 애터미가 찾아왔습니다. 저에게는 팔십구 세의 어머니가 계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저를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셨던 소중한 분이시기에 늘 건강하실 줄만 알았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기력을 못 차리시고 계속 아프신 거예요. 병원에 가서 여러 가지 검사도 하고 영양제도 맞아보고 또 집에서 보양식도 챙겨 드려봤지만 음, 한두 수저 뜨시고 마다하시는 어머니를 보면서 제 속은 까맣게 타들어갔어요. 제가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을 때 지금의 스폰서분이 저에게 따뜻한 카톡 한 문장을 남겨주셨어요.
어, 이거 헤모힘인데요. 애터미에서 나오는 거예요. 한번 따뜻한 물에 어머니께 한번 드려보세요. 어, 저는 고마운 마음도 뒤로 하고 급한 마음에 빨리 어머니께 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신기하고 놀랍게도 어머니는 그날부터 기력도 차리시고 산책도 하시고 식사의 양도 늘으시고, 어, 이게 뭐지? 애터미 헤모힘? 저는 궁금해서 논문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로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기특한 친구더라고요. 알면 알수록 팔 년간의 연구원들이 원자력 연구소에서 연구를 하고 국책 사업으로 진행됐고 또 세계 특허 등록까지. 아, 이 정도라면, 이런 제품이라면 회사와 또 이런 제품력을 믿고 제이의 시스템 소득을 한번 마련해 보는 거 한번 해보자. 그리고 바로 스폰서님께 연락을 해서 저는 회원 등록을 하고 제가 선물 받았던 것처럼 애터미 두 개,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칫솔 두 개를 가지고 지인들과 아는 분들을 통해서 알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너무 신기하게도 애터미와 헤모힘, 그리고 애터미엔 칫솔이 정말 좋아, 치약도 좋고 이구동성으로 더 먼저 알고 계신 거였어요. 저는 어, 정말 기쁘게 지금까지도 그래서 힘들지 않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떻게 재밌게 사업을 진행하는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요즘같이 얼굴이 건조하고 또 바람이 불거나 그러면 화장이 들뜨건 하잖아요. 그럴 때 저는 항상 어디 나갈 때마다 주머니나 가방에 음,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오일 미스트 있어요. 그걸 가지고 가서 만나는 사람에게 얼굴에다 쫙 뿌려줘요. 어, 그런데 반짝반짝하게 얼굴이 금세 변하잖아요. 그걸 보면서 이거 뭐야? 이렇게 놀라워하면서 나도 이거 주문해줘. 그리고 바로 그것은 회원가입으로 이루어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우리 애터미에는 좋은 상품들이 많으니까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다이아몬드가 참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몬드 승급 스피치를 하게 돼서 음, 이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아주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항상 저희 옆에서 도와주시고 이끌어주신 스폰서 사장님과 함께하는 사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애터미가 좋아요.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고요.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모든 사람에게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갈 수 있잖아요. 그리고 모든 제품이 명품이더라고요. 저는 이제부터 쭉 제가 힘이 닿는 한까지 노력할게요. 큰 구호로 한번 외쳐볼게요. 박수 쳐주세요. 사랑해요 애터미, 우유 빛깔 애터미. 지금까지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 박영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